오늘은 공포게임을 할 겁니다. 이 게임은 층간소음 공포게임입니다. 본 게임은 이토준지 미미의 괴담을 원작으로 한대요.
지는데 왜 깔았어요?
아, 층간소음이 들리네요. 한 여자가 있고요. 이게 저인 것 같습니다. 층간소음이 진동이 느껴질 정도로 들리는군요.
아, 좀!
개빡친 것 같습니다.
시끄러워서 공부를 못하겠네! 따지러 가는 수밖에 없겠어!
화살표로 조종할 수가 있군요. 환한 발걸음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 나가는 거군요. 방에서 나갑니다. 아니, 층간소음이 어디서 들리는 거야? <laughs> 아, 여기로 내려갈 수가 있나요?
있을 게임인가요?
아, 갈 수가 있군요. 예, 다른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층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뭐죠? 자판기에서 느낌표가 떴습니다.
목 마르지 않아?
어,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자기 혼자. 위층으로 갑니다. 어. 자, 우리 집의 윗집이 저 끝에 방이겠죠? 아, 여기 오니까 더 뒤지게 시끄럽네 벌써. 이봐야! 아! 아, 내 귀! <laughs> 뭡니까?
저기요, 음악 소리 좀 줄여주시겠어요? 시끄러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손예들어.
음, 그럴리가. 그렇게 큰 소리는 아닌데요. 제 귀걸이 안 보이세요, 이거?
천둥 소리처럼 들려요. 고성방가 수준이라고요.
하지만 옆집에서는 아무 말도 없는데 그쪽이 너무 예민한 거 아닌가요? 옆집도 시끄럽다고 하면 생각해 보겠지만.
알겠습니다. 잠깐 기다리세요. 옆집에 가야겠어. 어우, 시끄러워 죽겠어. 어.
현실에서도 층간소음 고통받고 있는데
<laughs>
오늘 사운드가 좀 크죠?
게임에서
실례합니다.
아하, 그 독일 레알 개웃기네.
잠깐 문 좀 열어주세요. 안 계세요?
외출했나? 옆집은 항상 조용하던데.
항상 조용하다고요?
복도 변.
혹시 여기 빈집 아닌가요? 아우, 귀때기 아파 뒤지겠네 그냥. 아무도 안 살면 당연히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겠죠.
빈집은 아닐 거예요. 가끔씩 문 열리는 소리가 나니까. 그런데 오늘 아무 소리도 안 나서.
아우, 씨, 정말. 어? 어? <laughs> 검은 사람?
아우, 시끄러워.
그림자인가? 어? 어? 어, 아주머니!
왜?
에?
뭐야? 있었잖아.
저도요.
그건 그렇고 정말 이상한 사람이네. 초상난 것도 아닌데 온통 검은색이네. 뭐야, 누구야? <laughs> 주, 집주인인가? 무슨...
일인가요? 싸움은 다른 데 가서 해요. 아니, 저 아주머니? 아이, 아이, 아주머니, 솔직히 시끄럽잖아요. 저는 아래층에 살고 있는데요.
뭔갑냐.
저 끝방에서 하도 시끄럽게 굴어서 아주머니는 신경 안 쓰이세요?
음, 조금 들리기는 하지만은 우리 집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옆집에 물어보면 어때?
옆집 사람은 방금 나갔거든요.
집에 누군가 남아있을걸?
네?
그 집에는 여자가 두세 명 정도 살고 있던 것 같던데 아마 자매일 거야. 근데 정말 이상한 자매야. 체격은 다른데 모두 검은색 옷을 입고 복도에서 마주쳐도 도통 인사를 안 해. 정말 기분 나쁜 사람들이지.
네.
얘기 끝났으면 난 빨래가 남아서 좋은 하루 보내셔.
네, 아줌마도요. 하긴 정말 이상한 여자였어. 그냥 싸가지가 없어 보였어. 하지만 그보다 소음공해 문제는 어떡하지? 개 같은 층간소음이고? 방에 가서 공부나 더 해야겠다. 아유, 참아야지 뭐 어떻게. 저 내가 저 사람을 이길 수도 없고 그냥 덩치도 크고 귀에 해골도 있어가지고 저거 무서워. 음, 내려간다. 우리 집으로. 아우, 목마르다 그냥.
그 오빠가 방송 소리도 해?
목마르지 않아? 어.
어허이, 집이다.
My home sweet home.
주인공이 엄행난 여사님인가?
<laughs>
음악이 멈췄잖아. 공부 좀 할 수 있겠군. 자, 공부를 시작해볼까? 일단 핸드폰 좀 보고, 쇼츠 좀 보고, <laughs> 우주하마 좀 보고. 휴, 벌써 어두워졌네. 한 글자도 못 봤는데. 마실 거나 사러 가자.
이 새끼 앉아있는 시간 일 분 삼십 초도 못 버티는구만. 어? 공부하기 싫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 공부하려고 앉으면 음료수 먹고 싶지. 어? 아까 내가 그렇게 먹으라고 두 번이나 했는데 말이야. 목마르지 않아 이래놓고선. 어? 이제 건조해진겨. 와, 근데 집 바로 앞에 자판기 있네요. 개꿀딱지네요.
냐냐. 동전 넣고. 어, 깜짝이야, 깜짝. 어, 위층 남자다. 이봐요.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
에? 에? 뭐야, 아래층 아가씨군. 깜짝 놀랐잖아.
무슨 일 있어요? 얼굴이 안 좋은데?
내 얘기 좀 들어줄래요?
네?
옆집에 사는 검은 옷의 여자들 말인데 대체 뭐 하는 사람들일까 생각해보니 너무 이상한 거야. 그 집에 몇 명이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왜 아무 소리도 안 나는 거지? <laughs> 씨. 야, 좋겠다! 나는 층간소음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데 아무 소리도 안 나면 좋겠다. 나랑 방 바꾸자. 개 같은 놈아. 집이 낡고 벽이 얇아서 서로 이야기하는 소리나 일상적인 소음이 들릴 텐데, 어머 저건 뭐야? 정말 그 자체란 말이지. 그래서 기분이 나빠서 어? 어? 아! 어?
<laughs> 그냥 키 큰 사람인 거 아니야? 올블랙을 좋아하는? 약간 모델 같은데? <laughs> 근데 팔이 좀 이상하긴 합니다. 약간 징징이 느낌 나고요. 어, 문어가 변장한 건가? 저 사람들 대체 뭐야? 내 옆에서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 그야 몇 대체 뭘 하고 있는 거냐고?
이렇게까지 무서워할 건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이만 들어가 볼게요.
저분 부부싸움 해서 내쫓기신 거예요.
별일 아닌 것 같아.
아유, 별일 아닌 것 같아요. 아, 목소리 이거 혼동. 아!
무슨 소리지? 위층에서 난 것 같은데? 아이씨, 또 가봐야 돼. 어, 추워 죽겠어. 야, 옷 좀 입고 오자. 어, 너무 추워. 누가 나시로 다녀. 위층에서 비명이 들렸어. 옷 좀 입고 온다고. 위층에서 비명이. 옷 좀 입고 온다고. 개 같은 게임아. 어, 그냥 가자. 어, 위층에 먼저 가는 게 맞지. 옷이 문제야. 지금 사람 목숨이 중요하지. 어우, 추워, 씨. 어우, 깜짝이야. 뭐야 저게. 어머, 뭘까? 뭐지? 오잉? 벽에서 뭐가 나왔어.
아, 고양이야? <laughs> 마, 아.
누구 고양이래?
야, 나 이거 <laughs> 해골이 뒤집어진 건 줄 알았어. 근데 알고 보니까 그냥 얼룩덜룩이 고양이였어. 이거 머리가 여기 있고, 어? 귀여워.
얼굴 한번 무섭네. 집에 가!
올라가 봅니다.
들어가 볼까? 어, 너무 추워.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바퀴벌레다. 어, 어, 이번에 로또가 당첨돼야지 빨리 이사를 갈 텐데. 어. 에바야! 아저씨! 괜찮아요? 문이 열려있네? 혹시 죽은 걸지도 모르니까 그래도 들어가 봐야겠지? 이상하네? 아무도 없잖아. 어? 오, 이거 기타! 층간소음을 유발했던 그 기타! 창문 밖으로 던진다! 창문 밖으로 안 되냐? 한번 둘러보자. 그 아저씨는 어디 갔지? 정말 아무 소리도 안 나네. 이상하긴 해. 잠깐, 구멍이 뚫려 있잖아. 어? 구멍? 어! 어! 바람 때문이야, 엄마! 세게 내가 닫은 거 아니야? 바람 때문이야!
<laughs> 뭔지 알지? 다시 열고 엄마 이거 내가 세게 닫은 거 아니야? 진짜 바람 때문이야 한 다음에 적당한 세기로 닫은 다음에 들어와서 삐져있기. 어, 뭔지 알죠?
구멍이 있네? 어? 한번 들여다볼까? 누가 뚫어놓은 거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그걸 어떻게 알죠? <laughs> 구멍이 무슨 생고기도 아니고 뭐 얼마 되지 알지 어떻게 알죠?
그 남자가,
어, 바뀌었어요. 얼굴 표정. 옆으로 옆모습으로.
그 남자가 뚫었을지도 몰라. 한번 볼까요? 홀드? 오, 오, 어? 아니,
아니, 드라이버로 자기 팔을 분리하고 있어. 뭐야, 로봇이야? 어머나? 팔이 길어졌네. 어머, 다이소에서 샀나? 어머, 아이고, 걸렸다.
아!
어? 근데 왜 다시 봐? <laughs>
호기심이 많은 여자야?
음.
그래도 다시 볼까? 안 볼래.
안 보는 선택 따윈 없네요.
보자. 봐야지. 어쩌겠어. 와!
아이씨.
가까이 왔다. 어.
어, 아, 어. 음. 아우, 아, 소리가 너무 큰데? 일부러 소리 크게 만든 거야, 이 게임 이거? 층간소음 공포 느끼라고?
뭐야? 저 여자 그 손이 어, 어떻게 멋대로 늘어나지? 어쩌면 다이소에 신제품이 나온 걸지도 몰라. 그 자매라는 게 사실은 동일인물일지도 몰라. 어.
동일인물? 그게 무슨 말이지? 아! 늘렸다가 줄였다가 해가지고 키 작은 사람 큰 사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건가?
다행이다. 계단으로 내려가고 있어. 아, 계단으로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나요? 안 들렸는데? 어떡하죠 저는? 최대한 멀리 도망쳐. 창문으로 간다.
안 나가죠?
어, 어, 씨. 이젠 멀리 갔겠지? 어, 어, 추워. 나가자. 그녀는 아직 복도에 있을지도 몰라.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떡하지? 방법이 없나? 오! 창문을 볼 수가 있어! 어, 어 여기 이 층인데. 아, 아니.
마미롱레그즈.
나는 그대로 정신을 잃었다. 그녀는 그 이후에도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위층에 살고 있다.
팔이 왜 저래?
나는 가까운 시일 내로 이사를 할 생각이다. 근데 로또에 당첨이 안 된다.
<laughs> 그 아저씨는 어디 죽었나? 그러니까 저 여자가 참다 참다가 우리 윗집에 층간소음하는 아저씨를 죽였나? 아까 그 창문으로 안 나가고 복도로 한번 나가볼까요? 어? 야, 잠깐만. 이 해골 있지? 고양이. 이거 그 남자랑 좀 닮지 않았어? <laughs> 뭔가 하관이 조금 닮았어. 변한 게, 변한 게 아니라 약간 그 남자가 죽었다는 뭔가 그런 의미 아닌가? 자, 여기서 아니, 여기로 나가려고.
어? 어? 어, 아, 계속 뒤로, 야, 여기서 계속 뒤로 갈 수가 있어! 오, 오, 대박. 나는 가까스로 탈출했다. 그녀는, 아이씨, 똑같잖아. <laughs> 뭐야, 이씨. 그냥 그런 괴담이라는 그런 느낌인가 봐.
그치야, 이게 공포인데?
걸린 건가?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